아, 끝내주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참 아이디어다, 벽을.
음,
이거 지을 때 나온 돌들을 콘크리트하고 이렇게 묻혀.
음,
역시 비싼 데가 비싼 값을 하는 눈이 확 달라져.
아니, 돈 얘기 좀 하지 마, 이런 거.
저거 뭐지? 새 집이 이쁘다. 바로 요렇게 해서 벽을 만들어 이쁘네.
음.
가서 흙을 넣어서 저기 요거를 구웠나 보다.
아,
등나무하고 피면 두 개 다 벽이 진짜 멋지다. 이런 거 타일 만들어서 무채하고 탁 만들면.
이제 백오십이 평 기준으로 조금, 그러니까 원하면은 원하는 대로 잘라주겠다.
이런 거. 눈이 와서 하얀 데다가 햇볕 뭐 이런 반사 때문에 하얗게 보이네, 저기가.
와.
첩이다.
응. 아, 눈이 오니까 좋긴 좋다. 풍경이.
예, 누- 이것도 또
응, 하루 풍경한다, 이것도.
안녕하세요. 탐닉가들입니다.
할 때도 이렇게.
이태원에서 강원도 고성에 내려온 지 이 년차에 접어들어 두 번째 보내는 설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어머님도 서울에 혼자 계셔서 인천 본집 갔다가 서울 지나는 길에 모시고 내려왔어요. 요즘 만나면 늘 땅이나 건축 이야기 중이라서 환기시킬 겸 볼만한 데 어디 없을까 하다가 바이크 코스로 저장해 두었던 바우지움 미술관을 관람하게 되었어요.
나가?
응, 나 밖에, 밖에도 뭐 있더라고.
가봤어? 영경이도 나왔어? 비 오는 날.
물방울 소리가 되게 좋아. 땅 말고 여기에 떨어지게 의도한 건가 봐.
음. 그치. 처마 밑에 처마를, 집을 지을 때도 처마를 요렇게 해갖고 바로 안 하고 해놓으면 되지.
응. <laughs>
아이디어지. 역시 멋지다. 멋지기는. 돈이 들어간 거지. 돈 얘기를 어떻게 안 할 수가 있나.
촬영하는 사람은 좋은데.
집 지을 때 이런 담 해도 되겠다.
음,
음, 그러니까 담을.
응, 돌 저거 해갖고 밭 갈 때 나오는 돌 열심히 주워놔야겠구나.
음.
돌도 돈이고.
아크릴이네. 아크릴 레이저 커팅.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 멋지잖아.
음.
여기는 뭐가 알록달록하네.
물이 담겨 있대고.
타일을, 타일을 갖다 붙인 거네.
음.
엄마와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로 요즘 찰흙에 꽂혔는데요. 저도 이거저거 만들어 보고 있는 중인데 나중에 가마도 사서 모든 식기를 직접 만든 그릇으로 쓰고 싶은 작은 꿈이 더 활활 타오르는 공간이었습니다.
건축하고 작가의 건축이 달라서 김현철 씨는 이거를 못마땅해. 들어 올리고 싶어하는 거야. 높이 솟게. 아, 근데 이 작가들이나 온 사람들이 이, 이 공간을 너무 편하고 좋아해요.
아, 아,
그래서 우리 이 전시 작가가 삼 년 반 줄 서 있어.
어, 실내에 이렇게 보고 싶다.
우리 건축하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엄청.
네. 제가 관장님이 직접
아, 아까 저쪽에 보셨었나? 예. 아,
서민들의 찐 삶의 전시 공간, 시장으로 넘어왔어요. 엄마의 십 년 단골집 젓갈 사러 왔어요.
잖아, 아저씨.
예, 맞아요.
그건 얼마예요?
꽃도리 사면 만 원.
얘도 만 원이야.
만 원짜리가 하나 있고, 만 원짜리 두 개, 만 원짜리 두 개. 이게 오만 원? 이게 삼만 원. 팔만 원이네, 팔만 원.
이게 얼마예요? 이만 원이. 이게 포는 얼마예요? 어? 오천 원? 이거 하나 살까? 내일 전부 먹게.
응, 응.
하나 드려요.
이거,
아줌마 다 여기서 떠가지고 있어요. 그대로 오늘 골뱅이가 많네. 예, 많아요.
속초시장에 사람 너무 많아서 아예 들어올 생각을 안 했었는데요. 엄마 오신 김에 쭉 둘러보니 확실히 고성에 비해 규모가 커서 살만한 것들이 보이긴 하더라고요.
이런 거 좋다.
와, 귀엽다, 이런 거.
<laughs> 음, 사고 싶으면 사.
우리는 옛날에 흔하게
<laughs>
말리는 거 있네.
아, 귀여워.
거기다가 가자미 한 마리 말리고.
아, 아, 귀여워.
파리 들어보지 않아?
바구니 봐.
근데 요새 다 저쪽에서 수입이 있어.
어,
이것도 있다, 이거.
어.
저, 우리 정원 있을 때. <laughs>
이거는 조금만 말려도 돼요?
향이 진짜 다르다.
말이
향이.
음.
여기 새우튀김도 맛있는데 그거 하나
언제
새우.
싸게는 해놓은 것 같은데 거진 거에서 우리가 거진 거에서 진짜 배에서 잡은 것만 보다 보니까 아 너무나 이 신선한 걸 보다 보니까 얘는 그거보다 신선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여기도 다 잡은. 아이고야, 야, 야, 왜 그래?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일로 와요.
아유. 몰래 먹었다 큰일 나. 영경이 카메라에 다 찍혀서.
저희에겐 평소랑 다른 게 번거롭게 느껴지지만 부모님 세대에서는 명절다운 것이 또 의미가 있어서 한두 끼 분량 정도만
아, 큰 거구나.
이건 큰 만두.
만두를 빚기로 했어요.
엄청.
자, 손을 놓고 시식을 한번 해봐.
응.
하나씩. 어떤 맛인가.
안동권씨 손주답게 제비는 만두를 잘 빚더라고요.
시식 시간.
어.
어릴 적부터 여자들이 음식하고 남자들은 쉬고 있는 게 이상하게 보였었대요.
음, 딱 원하던 맛이야.
음, 그렇게 말하는 것 치고 귀한 아들 손주로 자라서
심심해?
음.
여자 일이라는 것들에 궁둥이가 무거우신 편이긴 하지만요.
맛있지?
주 수익의 대부분인 바깥 일을 하니까 나름의 평등한 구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 익었지? 네.
가끔 설거지도 잘 해주고요. 빨래는 늘 함께 널고 있는 것만으로도 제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키가 작아서 <laughs> 빨래를 빼내려면 대롱대롱 매달려야 하거든요.
뭐야, 세 개 한 거야, 방금?
오늘의 아침 메뉴 사진이야? 묻어서 나무 계단을 안 해놔서 좋다.
음.
마미 손맛으로 너무 잘 먹은 탓에 숨이 안 쉬어져서 다 같이 산보 나왔습니다.
여길만 그래요 지금. 근데 저쪽 와, 이 꽃송오리가 벌써 다 맺혔네.
아.
올 수 있겠어?
응?
내 산소다리가 이러고 있어. 라면 어디 올랐지? 풍경 좋네.
엄청 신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가 가장 저기 최상의 장소에서 진짜 산다.
건더리. 건더리.
도시개들은 와 신났다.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아이고, 아이고.
아, 난리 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으러 가자. 아이고, 잡으러 가자. 아이고, 잡으러 가자. 아이고.
그래갖고 다다다닥 쏘는 거지.
어. 어. 위로 나갈 수 있어.
여기 위에가 이렇게 돼 있어. <laughs> 나올 수 없어, 여기 좁아서.
봉다리.
봉다리.
야!
아, 이 가자미가
<laughs> 와, 이거 그거 같다. 요즘 유행하는.
물고기 가자미네. 이게 여기 상징으로.
야, 여기다 찍어줘야겠다. 이거 웃긴다 이거.
야, 이거. 와, 좋다. 와, 진짜 저 저기 전망대에서 또 바다 보는 거하고 여기서 보는 거 다르다. 저기 가면 약간 떨어질 것 같은데 약간 느낌. 그래도 제법 많네. 딴, 딴 때 바다보다 오늘 배 별로 안 보이더니.
음.
아, 좋다. 공기 냄새도 좋고. 음. 끝내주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아, 차 올라오려면 고생했겠다. 쉬는 시간. 한좀 자.
마미가 젊으셨을 적에 시아버지께서 선물해 주신 오래된 바이닐 몇 장을 가지고 오셔서 들어보았어요. 두 시간 가까이 걸은 산보로 노곤노곤하면서도 상쾌했네요.
이제
계신 동안에도 임장을 몇 번 함께 다녀오기도 했고요.
아, 뭐야 이거?
우와. 집이 뚫려 있어, 안에. 우와. 오빠, 안에 뚫려 있어. 문 열려 있어.
집을 짓게 되면 엄마가 언제든 지을 수 있는 땅을 빼놓겠노라. 그 전에 한 번씩 오시면 쉴 수 있는 방도 만들어 두겠노라 약속을 드렸습니다. 서울에 계시는 동안 아들 걱정 없이 엄마만의 시간으로 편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요.
내 손이 별로 안 좋아.
먹는, 먹는 법이 틀렸어.
그렇게 안 먹는데.
내 건강을 우선으로 스스로를 챙기고 내 시간을 혼자 잘 보낼 줄 알아야 결국 관계도 함께하는 시간이 평화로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거기서 오는 신뢰는 서로를 더욱 단단하게 해주고요.
안 싸워. 서로 서운해하는 거 보니까.
인사하는 거야.
나를 가장 모르는 건 나 자신이라지만 나를 가장 사랑할 수 있는 것 또한 나 자신이라고 하잖아요.
아니, 저거 아무거나 저도 저도 저런
아이고, 잘 먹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을 때 내가 너에게도 건강한 사랑을 줄 수 있고
뭐 계속 뭐 배고 알아먹고
여기서
그 사랑은 온전한 관계가 되리라 믿습니다.
마실 때마다.
요양원 가서 거기 가 있으면 진짜 다 저기야 좀비 같아져.
그 안에서 또 알력 다툼이 있지.
어, 그, 뭐, 그, 그거는 저기 뭐야 힘이 있을 때 얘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